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방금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은 사랑의 방향성이라는 제목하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경의 최고 가치, 성경의 핵심 주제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무엇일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은 어디서 누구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잘 아시겠지만 사랑의 발원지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온 사랑이 크리스찬에게로, 그리고 비크리스찬에게로, 그리고 이 우주에 흘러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사랑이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죄인을 향한 하나님 사랑의 최고봉은 십자가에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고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의 값인 죽음에서 구원하여 살려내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세상의 사람과 피조물을 사랑하기 원하시고 또한 사랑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었던 율법사에게 예수님은 율법 속에 담겨 있는 최고의 가치는 대강령, 최고의 핵심은 사랑이라고 대답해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좌우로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은 예수님의 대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삼십팔 절입니다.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삼십구 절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사십 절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사랑하며 살기에도 짧은 세상에서 우리는 너무나 많이 미워하면서 살고 있고, 그러므로 인하여 미워하는 대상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죽이고 있으며 종국에는 자신도 죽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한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죄인 되었던 우리가 의인이 되었고 죽었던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사랑으로 인해 오늘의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생명을 누리며 이렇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사랑의 화신, 사랑의 실천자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이 오늘날 교회와 성도의 삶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갈수록 세상이 차가워지고 무서워지고 삭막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이라고 하는 섬뜩한 가치가 지배하는 동물의 왕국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은 어떤 방향으로 어떤 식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저는 오늘 설교를 통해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사랑을 비롯한 피조세계와 관련된 것이며 다른 하나는 하나님과 관련된 것입니다. 먼저 사랑은 사람과 피조세계를 향하여 흐르는 것으로 나타나고 표현되어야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사랑이란 흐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 영생을 소유한 성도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빚진 자의 마음으로 세상에 흘러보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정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아 생명을 얻었다면 이제 그 사랑을 쌓아두지만 말고 그 사랑이 없어 고통받으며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과 자연계에 흘러보내주어야 한다는 책임감을 일깨워 줍니다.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이게 되면 썩듯이 사랑도 누군가와 자연에게로 흐르지 않는 채 고여 있기만 하면 썩게 되어 냄새가 나고 구더기가 생깁니다. 그런 사랑은 이기적인 욕심이 되고 그 욕심은 도를 넘어 탐욕으로 변하여 마침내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물이 흘러야 생명이 넘쳐나듯이 사랑도 흘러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천수답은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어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논을 말합니다. 위에 위치한 논에서 아래에 위치한 논으로 물을 흘러보내주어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고 결실하여 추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리를 보여주는 신뢰를 바로 갈릴리 호수와 사해의 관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갈릴리 호수는 헐몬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담아 큰 호수를 이루고 그 물을 저장만 하지 않고 요단강을 통해 사해로 흘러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 호수는 수많은 물고기가 살아 숨쉬는 생명의 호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해는 갈릴리 호수가 흘러보낸 물을 요단강을 통해 받기만 하고 다른 곳으로 흘러보내지 않음으로 인하여 고인 물로 썩게 되었고, 그러므로 염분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져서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죽음의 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원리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누군가가 이웃과 자연에게 그 사랑을 흘러보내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랑을 받는 자도 살고 사랑을 주는 자도 생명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랑은 다른 누군가에게 흘러가야 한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죄인의 죄를 대신하여 죄값인 죽음을 담당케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받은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로 흘러보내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누군가의 삶과 자연계에 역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사랑을 흘러보내게 되면 사랑을 주는 자의 마음에 기쁨이 솟고 그 사랑을 받는 이웃과 자연의 생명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문제, 그리고 타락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사랑이 자신과 자신의 공동체만을 위해서 머물러 있지 작고 연약한 이웃과 공동체 그리고 신음하고 있는 자연을 향하여 흐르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삶에서 사랑이 흐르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장애 요소는 무엇일까요? 저는 철저한 자기중심적인 이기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개인 이기주의와 자신의 집단만을 생각하는 집단 이기주의가 사랑이 흐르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입니다. 혈관이 막혀 피가 흐르지 않음으로 인하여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처럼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 사이가 이기주의 때문에 막히게 되고, 그러므로 사랑이 흐르지 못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차갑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죽음의 계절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러한 개인 이기주의와 집단 이기주의를 여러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이기심을 버리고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더불어 살아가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쓸데없는 자존심을 버리고 평화와 화해의 세계를 꿈꿔야 합니다. 거기에 사랑이 흐르고 그렇게 흘러간 사랑에 의해 생명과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사랑이 흐르지 않는 현장에는 죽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랑이 흐르는 길목에는 생명소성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는 사랑이 흐르는 곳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경험했듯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흐르는 굽이굽이마다 죽음의 권세가 물러가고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이 흐르게 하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아가페 사랑을 받고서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고 누리게 되었으니 이제 우리가 이웃과 자연에게로 그 사랑을 흘러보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다음으로 사랑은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가는 것으로 나타나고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사랑의 원리는 부메랑의 원리와 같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사랑을 받았다면 이제 그 사랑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랑을 받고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십자가 사랑은 완전한 아가페 사랑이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 아가페 사랑에 상응할 만한 완전한 것이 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전인격적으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가 마땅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려야 한다는 당위성을 가르쳐 줍니다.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해야 한다는 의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우리에게 찾아온 사랑은 이제 찬양과 경배와 감사와 순종과 헌신이라고 하는 사랑의 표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지면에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듯이 사랑은 하늘에서 땅으로, 그리고 땅을 흐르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그리고 다시 땅으로 계속해서 순환되어야만 합니다. 언젠가 티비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부메랑을 던지면서 외쳤던 한마디가 귓가를 맴돕니다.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는 티비 드라마였는데 명대사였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최근에 사랑은 돌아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경험하고 행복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삼, 사 년 전에 맞추었던 다초점 렌즈 안경을 바꿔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시력이 떨어지니까 강단에서 설교할 때 성경 구절과 설교 원고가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 상황을 알게 된 저희 자녀들이 곧 다가올 아빠 생일을 맞아 선물로 안경을 바꿔주고 싶다고 해서 지난주 목요일에 큰딸과 함께 안경점에 가서 새로운 안경을 맞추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삼남매를 키울 때에 물론 대가를 바라거나 노후 보장 차원에서 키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식이니까 당연히 사랑으로 키웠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녀들이 자라서 저를 위해 생일 선물을 해주는 것을 보면서 오늘 설교의 주제 중에 하나인 사랑이란 돌아오는 것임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대가를 기대하고 자녀들을 키운 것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사랑이 돌아오는 것임을 경험하면서 많이 기뻤고 행복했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 사랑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것은 어떤 대가를 바라는 차원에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조건을 보고서 베푼 사랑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사랑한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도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지만 사랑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서 이웃과 자연에 그 사랑이 흐르도록 하고 또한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로 찬양과 경배 그리고 감사, 말씀에 대한 순종과 헌신의 행위를 표현함으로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고 행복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사랑이 땅을 흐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 전 과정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 땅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세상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치사랑이 내리사랑보다 크지 못한 것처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보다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크지 못할지라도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요 행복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랑입니까? 아니라면 혹시 그 사랑이 출발지로 돌아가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사랑은 염치 없고 배은망덕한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사람과 자연으로부터 사랑을 바꿔서 그 사랑의 빚진 자가 되었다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가장 진실하고 적절한 방식으로 돌려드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이란 돌아가는 것임을 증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세상에 흐르게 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감사하면서 하나님께로 그 사랑이 돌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러한 삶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이 사랑으로 나아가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삶이요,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는 삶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삶이 없다면 세상은 삭막하고 고독하며 두려운 곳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랑의 삶이 존재한다면 세상은 귀천이라고 하는 시에서 고 천상벽 시인이 노래했던 소풍 나온 무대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누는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만 살기에도 짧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는 그 사랑을 세상에 흐르게 하십시오. 내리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 그 사랑이 치사랑이 되어 하나님께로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누군가에게로 돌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소풍 나온 아름다운 천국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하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흐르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이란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 이 땅에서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인용했던 고 천상병 시인은 자신의 시 귀천에서 나 하늘로 돌아간다라고 노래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 이 세상에서 누군가 사람과 자연에게로 흘러갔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생도 사랑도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사랑은 흐르는 것입니다. 사랑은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의 어느 한 언덕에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자기중심적인 이기주의 때문에 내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과 자연을 돌아보지 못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흘러보내지 못했던 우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 사랑을 받기만 하고 쌓아두기만 한 채 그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로 찬양과 경배로 감사로 말씀에 대한 순종과 헌신으로 그 사랑을 돌려드리지 못했던 우리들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쌓아만 두지 말고 이웃과 자연에게로 흘러보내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로 돌려드릴 줄 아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이 이 땅에 흐르고 사랑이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인하여 이 땅에서는 천국이 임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은혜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